뭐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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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날 이렇게 때리고.
띠리리리리 띠리리리. 어머, 너 뭐 하는 거니? 너 왜 카일이 때려?
아니, 그게 아니, 아까도 얘가, 아니, 얘가 먼저, 아니, 얘가 먼저.
괜찮니? 카일이한테 빨리 사과해.
아니, 제가 먼저 그런 거 아니라고요. 얘가 먼저 나 놀렸다고요.
뭘 잘했다고라? 카일아 많이 아프지?
네.
넌 뭘 잘했다고라?
아니, 얘가 먼저 그랬다고요.
너가 얘를 때리니까 얘가 당연히 아프지. 아무 이유 없이 때리니?
얘가 먼저 나 놀렸다고요.
얘가 그냥 수업 끝나자마자 그냥 바로 절 때렸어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얘 거짓말 치는 거예요.
너 카일이 왜 자꾸 때려? 저번에도 내가 봤어.
아니에요. 그때는 얘가 먼저 때려서 저희 아빠가 그랬단 말이에요.
자꾸 거짓말 칠래? 뭘 잘했다고라? 뭘 잘했다고라? 카일아 괜찮니? 어디 다쳤어?
얘가 얼굴만 계속 때렸어요.
뭘 잘했다고라? 아, 괜찮아. 어디 아프니?
여기요.
아, 괜찮아. 아프겠다. 친구를 때리면 못 쓰지, 펀치야.
아니, 얘가 먼저 그랬다고요.
너 부모님한테 전화 드릴 거야. 아, 여보세요. 아, 네, 펀치 어머님이시죠? 아, 네, 맞아요. 김호빵 선생님입니다. 네. 아, 네, 왜 전화드렸냐면요. 그 펀치가 학교에서 카일을 때렸어요. 그래서 카일이 얼굴 부분이 좀 다쳤거든요. 네. 네.
아, 선생님, 그게.
그래서 한번 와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
네, 그러면은 오늘 8시 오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아니, 선생님, 아닌데.
네, 알겠습니다. 아, 네, 펀치 어머님. 네. 아, 펀치가 카일이 얼굴 부분에 가격해서 지금 카일이가 멍이 들었어요.
펀치가요?
네, 펀치가 때렸어요.
엄마 그런 거 아니라.
아, 일단 너 조용히 해봐. 아, 그래서 일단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야, 엄마 사과 안 해도 돼. 내가.
너 조용히 하라 했지?
아니라.
아이들이 그러면서 크는 거죠 뭐. 아니, 이 책에서 여기 마지막 문제를 지금 여기 0.4 더, 아니 0.4 빼기 0.3이라고 돼 있는데
네. 이거 4 빼기 3 아니에요?
여기 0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니에요. 4 빼기 3 맞아요. 맞죠, 엄마?
4 빼기 3인데?
맞잖아, 엄마.
4 빼기 3.
그 잠깐 들어오신 선생님 그 사람이요. 그 사람이 나한테 막
혹시 카일이 부모님은?
아, 카일이 부모님은 미국 LA 가셔서 지금 내일 귀가한다고.
아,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다고.
그래서
아, 진짜네. 엄마 내 얘기도 좀 들어줘.
이 국어책에서
네.
여기 문제, 이거 펀치 연필이에요. 지금 여기서 국어인데 여기서 이거를 잘못 썼어요, 이렇게.
아, 잘 썼잖아. 엄마 맞지?
다 맞는데요?
아니,
아니, 당연히 도덕적으로 친구를 때리면 사과하는 게 맞죠.
여기 답지를 보시면은 봐봐요. 여기 친구를 때리면 90도로 허리를 굽혀 사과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이걸
아니, 그래도 맞는 말인데.
아, 일단 알겠습니다. 이게 저희 펀치 교재죠?
아, 네, 펀치 교재입니다.
자, 일단은 제 집에 가서 펀치랑 얘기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엄마 사과할 필요가 없다고.
아, 그러면 내일 카일 부모님 모시니까 한번 상담해보시는 걸로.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아니,
일단 조용히 하고. 펀치야, 어떤 일이 있었어, 오늘? 하나하나 차분하게 다 말해봐.
내가 오늘 학원을 일부러 먼저 가서 예습하려고.
울지 마.
아니, 내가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카일이랑 어떤 아줌마가 나와서 나 엄청 때렸어.
때렸다고?
응.
아이고, 어디 어디 맞았어?
카일이가 발 때려서 병원 가가지고.
어머, 여기 멍 들었네.
그리고 여기 그 이상한 아줌마가 이상한 걸로 찔렀어.
아이고, 어, 아팠겠다.
그리고 여기 엄청 많이 맞았단 말이야.
근데 너 카일이 때렸어?
맞고만 있진 않았어.
잘했어, 잘했어. 안, 맞고만 있지 않은 게 더 잘한 거야.
일단은 내일
응.
엄마가 학교 가서 카일이 엄마랑 한번 상담해볼게.
응. 그리고
응.
그리고 학원에 갔는데 카일이가 있었어.
아, 그래?
어, 그리고 이상한 아줌마랑
아줌마가 어디 있었어?
새로 오신 선생님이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었던 것 같은데.
응.
아닌가?
근데 새로,
아무튼 거기서 카일이가 나한테 엄청 못한다 놀라서 너 아까 나한테 왜 그랬냐고 조금 때렸는데 선생님이 나한테만 뭐라고 해서.
응, 응, 응. 울지 마, 울지 마. 그래, 잘했어. 오히려 안 맞는 게 더 잘한 거야. 일단 울지 말고, 너희 아빠가 너 무슨 아이라 했어?
응. 응?
너희 아빠가 너 무슨 아이라 했어?
난 강한 아이라고 했지.
그렇지?
응.
더 이상 이렇게 울지 말고, 쭈그러들지 말고, 내일 엄마가 상담해 볼 테니까, 오늘은 씻고 자.
응. 알았어.
응?